변희재 대표가 사악한 의도를 가지고 이재명을 궁지에 빠뜨린 민주당 내 배신자들이 있다고 역대급 폭탄 발언을 했습니다.
저는 분명히 제가 얘기했습니다. 이재명 대표가 설사 허위사실 유포했다 하더라도 대선의 패배자에 대해서 대선의 승리자인 윤석열이 검찰을 동원해서 이재명 대표의 정치 생명을 끊는 거는 잘못했다. 그래서 이런저런 거를 고려한다면은 재판부는 이재명 대표가 유죄라 하더라도 선고유예를 하는 게 가장 적합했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이, 이 제 판단은 뭐 바뀔 수가 없는 거죠. 근데 문제는 이게 어차피 정치 게임인데, 그럼 이재명 대표 쪽에서는 오늘과 같은 결과 징역 일 년에 집행유예 이 년인데 공직선거법은 벌금 백만 원만 나오면은 정치생명 끝나는데 징역 일 년이 나왔다는 얘기는 솔직히 말씀드려서 이심하고 대법원에 가더라도 이거는 바뀔 수가 없는 부분이에요. 정치 생명이 끝나는 거예요. 그러면 범 이재명 대표 쪽에서는 오늘과 같은 판결이 나올지를 정말 예상을 못했을까요? 이재명을 별로 좋아하지도 않는 변희재가 저건 분명히 저건 선고는 벌금 백만 원 이상이 나올 게 너무 확실했기 때문에 선고유예를 하라고까지 얘기를 했을 정도로 너무나 명백했던 사건인데, 이재명 대표 쪽에 그, 그 잘났다는 그 참모들, 측근들, 유튜버들, 이재명 팔았던 놈들이 한두 명입니까? 그 주변에? 오늘과 같은 판결 나올 거를 진짜 몰랐어요? 이번 판결은 윤석열이의 검찰이 뒤져가지고 윤석열이가 임명한 법원이 하는 판결이에요. 즉, 즉 윤석열 나와바리에서 벌어지는 판결입니다. 이재명 대표 주변에 있던 김민석 수석최고위원과 이재명 대표의 법률적인 문제를 다루고 있는 정청래 법사위원장, 그리고 검찰과 국정원을 다 아직까지 쥐고 있다고 자랑하고 있는 박지원이 오늘 같은 판결 나올 거 진짜 몰랐습니까? 변희재도 알고 있었는데? 내가 당신들보다 권력에 훨씬 더 뒤에 떨어져 있고, 제가 봐도 이거는 백만 원 이상이 거의 확실했었는데 이재명 주변에 있던 사람들은 이 사실을 이재명 대표한테 보고했습니까? 안 했습니까? 저는 안 했을 거라고 봅니다. 안 했을 거라고. 오늘과 같은 판결 나올 거라고 이재명한테 보고한 놈 단 한 놈도 없었을 거라고 봐요. 그러니까 제가 하고 싶은 얘기 뭐냐면은 이재명 대표에 대한 판결이 굉장히 위험하게 나올 게 너무 명백했는데 김어준, 이동형, 정청래, 박지원, 내가 볼 땐 이재명 측근이 아니에요. 이건 이놈들은 이재명을 이용해 먹던지 이재명을 죽이려고 작정한 놈들인데 이놈들이 둘러싸가지고 아, 당신은 대통령 다 됐어요. 이제 판사들이 이제 당신한테 길 거니까 염려하지 마세요. 이따위로 보고했을 거란 거예요. 그렇지 않고서는 이런 사태가 벌어질 수가 없어. 이재명 대표가 오늘과 같은 판결이 나올 거를 예상했으면요, 어떻게 움직였어야 되냐면 이재명 대표를 기소한 게 검찰 아닙니까? 법원하고 싸우는 거는 너무 힘들잖아요. 법원하고 싸우는 거는. 변희재도 법원하고 싸우다가 망명한 거 아닙니까? 검찰하고 싸울 때까지는 망명한 적이 없어요. 법원하고 싸우기 전에 이재명 대표는 검찰을 죽였어야 되거든.
근데 검찰을 죽일 수 있었던 장시호 김영철 청문회 때 박지원 정청래 어떤 짓 했습니까? 한동훈 윤석열까지 죽일 수 있었던 장시호 김영철 청문회에 태블릿 조작 문제하고 변희재 문제를 다 은폐시키지 않았습니까? 정청래와 박지원이. 이재명 대표를 진짜 존경하고 따르던 법사의 김수건 간사가 네 번 다섯 번 나와서 김영철 잡으려면 변희재가 나가야 된다. 자기가 변희재 책 다 봤는데 백 퍼센트 맞다. 이걸 이재명 대표한테 직-, 직접 보고했습니다. 그래서 이재명 대표가 변희재 내보내라 그런 거를 누가 막았습니까? 마지막까지 정청래 박지원이 막았잖아요. 왜 막았어요? 정청래 박지원이 왜 막았습니까? 그거? 이거 지금 두 달 전 얘기예요. 두 달 전 얘기, 이 년 전 얘기하는 게 아니라 이거 정청래 박지원이 답변을 해야 되는 거야. 답변하기 싫으면요, 다 쓸어버려야 돼. 왜? 윤석열 정권을 끝장낼 수 있는 명백한 기회와 무기를 정청래 박지원이 날려버리고 바로 두 달 뒤에 이재명은 지금 정치 생명이 끝나버렸습니다.